예레미야 이 장. 또 주의 말씀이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가서 예루살렘의 귀에 외치며 말할지니라. 주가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너를 기억하며 네 젊은 시절의 친절과 네 정혼한 때의 사랑을 기억하노니 그때에는 네가 씨 뿌리지 않은 땅 곧 광야에서 나를 따랐느니라. 이스라엘은 주에게 거룩한 자요 그의 소출의 첫 열매였으니 그는 삼키는 모든 자는 실족하고 재앙이 그들에게 닥치리라. 주가 말하노라. 오 야곱의 집아, 이스라엘의 집 모든 가족들아, 너는 주의 말을 들을지어다. 주가 이같이 말하노라. 너희 조상들이 내게서 무슨 불법을 보았기에 나를 떠나 멀리 가고 허무한 것을 따라 걸으며 허무한 자가 되었느냐. 그들은 우리를 이집트 땅에서 데리고 올라오시고 광야 곧 사막과 구덩이의 땅, 가물고 사막의 그늘진 땅, 아무도 지나가지 아니하고 아무도 거하지 아니하던 땅을 지나가게 하신 주께서 어디 계시냐 하지 아니하였도다. 내가 너희를 풍요한 나라로 데려가 그것의 열매와 그것의 좋은 것을 먹게 하였거늘 너희는 거기에 들어와서 내 땅을 더럽히고 내 유산을 가증한 것으로 만들었으며 제사장들은 주께서 어디 계시냐 하지 아니하고 법을 다루는 자들은 나를 알지 못하며 목양자들도 내게 범법하고 대언자들은 바알을 힘입어 대언하며 유익을 주지 못하는 것들을 따라 걸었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여전히 너희와 변론하고 너희 자녀들의 자녀들과 변론하리라. 주가 말하노라. 깃딤의 섬들을 지나가서 보고 게달에 사람을 보내어 부지런히 살펴서 이런 일이 있는지 알아보라. 어떤 민족이 자기들의 신들을 바꾸었느냐. 물론 그것들은 전혀 신이 아니니라. 그러나 내 백성은 자기들의 영광을 유익을 주지 못하는 것과 바꾸었도다. 오 하늘들아, 너희는 이 일로 말미암아 놀랄지어다. 몹시 두려워할지어다. 너희는 심히 황폐할지어다. 주가 말하노라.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으니 곧 그들이 생수의 샘인 나를 버렸고 또 자기들을 위해 물 저장고들, 즉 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저장고들을 팠느니라. 이스라엘이 종이냐? 그가 집에서 태어난 노예냐? 어찌하여 그가 노략을 당하였느냐? 젊은 사자들이 그를 향하여 울부짖고 크게 소리를 질러 그 땅을 피폐하게 하매 그의 도시들이 불타서 거주민이 없게 되었으며 놉과 다바네스의 자손들도 네 정수리를 상하게 하였으니 주 네 하나님이 너를 길로 인도할 때에 네가 그를 버림으로 너를 위해 이것을 어찌 아니하였느냐? 이제 무슨 까닭으로 네가 이집트의 길로 가서 시홀의 물을 마시려 하느냐? 혹은 무슨 까닭으로 네가 아시리아 길로 가서 그 강의 물을 마시려 하느냐? 네 자신의 사악함이 너를 바로잡고 네 타락함이 너를 꾸짖으리라. 그런즉 네가 주 네 하나님을 버린 것과 네 속에 나를 두려워하며 없는 것이 악한 일이요 쓰라린 일인 줄을 알고 주의하라. 주 만군의 하나님이 말하노라. 옛적에 내가 네 멍에를 꺾고 네 결박을 끊음에 네가 이르기를 내가 범법하지 아니하리라 하더니 네가 모든 산 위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로 돌아다니며 장녀짓을 행하는도다. 그럼에도 내가 너를 귀한 포도나무 곧 온전히 올바른 씨로 심었거늘 네가 어찌 내게 낯선 포도나무 즉 변질된 초목이 되었느냐. 네가 천연 다서로 네 몸을 씻고 많은 비누를 쓸지라도 네 불법이 여전히 내 앞에 표시되어 있느니라. 주 하나님이 말하노라. 어찌 네가 이르기를 나는 더럽혀지지 아니하였으며 바알들을 따르지 아니하였다 할 수 있겠느냐. 골짜기 속에 있는 네 길을 보고 네가 행한 바를 알라. 너는 자기 길들을 달리는 빠른 암낙타요 광야에 익숙한 야생 암낙이 곧 자기 쾌락에 빠져 바람을 맡으며 킁킁대는 암낙이니라. 그것이 이렇게 행할 때에 누가 그것을 돌이킬 수 있겠느냐. 그것을 찾는 모든 자들은 자신을 지치게 하지 아니하리니 그것이 달에 그들이 그것을 만나리라. 네 발을 억제하여 벗은 발이 되지 않게 하며 네 목을 억제하여 목마르지 않게 하라 하였거늘 너는 말하기를 소망이 없도다, 전혀 없도다. 내가 타국인들을 사랑하였은즉 그들을 따라가리라 하였도다. 도둑이 들키면 부끄러움을 당하는 것 같이 이스라엘의 집 곧 그들과 그들의 왕들과 그들의 통치자들과 그들의 제사장들과 그들의 대언자들이 부끄러움을 당하느니라. 그들이 나무 줄기에게 너는 내 아버지라 하고 돌에게 너는 나를 낳았다 하였도다. 그들이 자기들의 등을 내게로 돌리며 자기들의 얼굴은 내게로 돌리지 아니하였으나 고난을 당할 때에는 이르기를 일어나 우리를 구원하소서 하리라. 그러나 네가 너를 위하여 만든 네 신들이 어디 있느냐? 네가 고난을 당할 때에 그들이 너를 구원할 수 있거든 일어나게 할지니라. 오 유다야, 네 신들이 네 도시들의 수만큼이나 되는도다. 너희가 어찌하여 나와 변론하고자 하느냐? 너희가 다 내게 범법하였느니라. 주가 말하노라. 내가 헛되이 너희 자녀들을 쳤나니 그들이 바로잡는 것을 받아들이지 아니하였느니라. 너희의 칼이 멸망시키는 사자같이 너희의 대언자들을 삼켰느니라. 오 세대여, 너희는 주의 말에 주의하라. 내가 이스라엘에게 광야가 된 적이 있었느냐? 어둠의 땅이 된 적이 있었느냐? 어찌하여 내 백성이 말하기를 우리가 주니 다시는 우리가 주께 가지 아니하리이다 하느냐? 처녀가 자기 배물을 잊겠으며 신부가 자기 의복을 잊겠느냐?
그러나 내 백성은 셀 수 없는 날 동안 나를 잊었도다. 네가 어찌하여 사랑을 얻으려고 네 길을 다듬느냐? 그러므로 네가 또한 사악한 자들에게 네 길들을 가르쳤으며 또 네 옷자락에서는 가난하고 무지한 자들이 혼이 흘린 피가 발견되었나니 내가 은밀한 조사를 통해 그것을 발견하지 아니하고 이 모든 일에서 발견하였느니라. 그럼에도 너는 말하기를 내가 무죄함으로 그분의 분노가 분명히 내게서 떠나리라 하거니와 보라, 네가 말하기를 나는 죄를 짓지 아니하였다 함으로 내가 너와 변론하리라. 네가 어찌하여 네 길을 바꿀 정도로 들떠서 나다니느냐? 네가 아시리아로 인해 부끄러워한 것 같이 이집트로 인해서도 부끄러워하리라. 참으로 네가 두 손을 네 머리에 올린 채 그를 떠나 나아가리니 네가 신뢰한 것들을 주가 거부하였으므로 네가 그들로 인하여 형통하지 못하리라.